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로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로부터 이십일 절이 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본받으라. 예수님을 본받으라. 아멘. 바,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십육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따르듯이 너희도 예수님을 따라라. 거기에 있는 거예요. 나를 본받아 내가 최고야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본받으려 헐벗고 굶주리고 매맞고 수많은 모함을 당하며 그 속에서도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듯이 너희도 그리스도를 본받아 낮은 자가 되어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 은혜의 역사 안에 있기 바랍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게 아니다. 이, 이 고린도 전서를 쓰는 게 아니다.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사랑으로 너희에게 편지를 쓰고 있다. 그리고 아버지처럼. 십오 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는 일만 스승은 많다. 그런데 아버지는 많지 않다. 근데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복음으로 낳은 사람이다. 그래서 아버지처럼 여겨라. 이 종이 인천에서 사역할 때 깜짝 놀란 게, 부흥회를 하는데, 아니요 괜찮아요. 원로 장로님이, 부흥강사 목사님이, 목사님은 여러분들의 영적인 아버지입니다 <laughs> 했더니 부흥강사님 계속 손들어요. 그, 그 부흥강사님 외면했는데 부흥강사님 하더니 안 되니까 벌떡 일어나요. 저는 그 말에 동의 못합니다. 왜 목사님이 우리 영적인 아버지입니까? 나가버린 거예요. 그래야 뭐 그 부흥회가 그냥 완전히 끝났죠. 그 장로님이, 원로 장로님이 목회자들 보면은 여러분들 뒤에서 다 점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제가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아이 참 아직도 저런 분이 있나. 예, 예, 속으로 하나님 빨리 <laughs> 저희 천국으로 이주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요 싶지만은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설 수 있기 바랍니다. 서로 다투는 거는 왜 있죠? 교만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 베드로파다, 나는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네 파로 나뉘었는데 그렇게 하지 말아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으면 모두 다 하나가 된다. 서로 쳐다보세요. 부부도 쳐다보면은 달라요. 저도 옷장을 보면 아, 내가 좀 부족하구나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교회에 가운 넣는 걸 보니까 우리 권사님도 고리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고리가 이쪽으로. 근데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집에. 근데 저는 고리를 걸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걸다가 이제 이렇게 바꾸기 시작했어요. 제가 성장한 거죠. 할렐루야. 얼마나 많이 지적당했나 몰라요. 왜 이렇게 안 걸고 이렇게 거느냐 하면, 아이, 내가 빨래 다 넣는데 빨래 넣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걸리든 고리가 이렇게 걸리든 하나 이게 거슬리지 않아요. 그런데 거슬리는 분들도 있구나.
뭐 어떤가 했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서로 다 보면은 달라요. 그런데 기독교의 가장 영성가 중에 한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십자가를 다 같이 바라볼 때는 인간은 일치가 된다고 했어요. 서로 다 배경이 달라요. 나는 기생 라합일 수도 있고 나는 삼십팔 년 된 실로암 못가의 환자일 수도 있어요. 수가성 여인일 수도 있어요. 삭개오일 수도 있어요. 다 다른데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는 하나가 될 수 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 나도 주님을 본받는데 너희도 나를 본받는 자가 되어 그리스도 안에서 헌신하고 낮아지고 하나가 되라. 오늘 그 역사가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너희들에게 내가 주 안에서 내 영적인 아들 같은 디모데를 보낸다. 디모데한테 들어봐라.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어떻게 섬기고 어떻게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서야 되는지 가르치는 것을 너희가 배워라. 그리고 십팔 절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다. 제 일은 뭐예요? 바울은 사도가 아니래. 우리가 속았어. 그리고 고린도 우리 교회 온다고? 온다고 온다고 말만 하잖아. 그런데 뒤로 찔리는 게 있으니까 절대 안 와. 사도 바울. 왜? 거짓이 이미 드러났거든. 예수님이 사도들을 택했는데 거기에 포함되지 않았잖아. 우리 앞에서는 큰 소리 치며 대단한 것인 양 했지만은 고린도 교회 우리 교회 와본다 와본다 하고 아직까지 안 왔잖아. 찔려서 그래. 그러니까 다 교만해가지고 바울을 욕을 해대는 거죠. 그런데 십구 절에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능력이 있나 보겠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에 대해서 계속 이렇다 저렇다 이렇다 저렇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실제로 삶에서 거두게 된다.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꼭 주님 안에 설 수 있는 역사 있기 바랍니다. 사실 지난 주간에는 좋은 일이 두 번 있었어요. <laughs> 저한테는. 예, 어떤 분이 우리 교회에 한번 와보려고 이렇게 하는데 참 어려운 조건이 뭐냐면 성문 쪽에서 오시는데 이 신호등이 한 번이라도 빨간 신호등이 뜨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는 뜻이 아닌 줄 알고 안 오겠다고 운전하고 오고 있는 거예요. 아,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런 기준 좀 갖지 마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다가 탑동 쪽에 신호가 짝짝짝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딱 하는데 지나오는데 신호가 빨간불이더래. 그래서 이렇게 멈추는데 아닌가 보다 멈추는데 파란불로 탁 바뀌더래. 할렐루야. 그래서 저한테 간증이 뭐냐면, 목사님 성문에서 우리 교회 찾아오는데 한 번도 빨간불이 안 뜨고 다 파란불이라 왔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 딱 들어오는데 주님 음성을 들었대요. 이제 왔니? 내가 많이 기다렸다 하는데 눈물이 쫙 흐르면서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구나 하고, 그 다음에는 한 백 절쯤 우리 교회가 왜 좋은지, 처음 오신 분이 <laughs> 왜 좋은지 백 절쯤 하시는데, 아유, 할렐루야. 그리고 또 한 가정이 그 전에 전화 왔는데 뭐 어마어마해요. 거의 예수님과 제가 동급이에요. 아멘입니까? <laughs> 완전히 뭐 예수님과 동급이에요. 그 제가 언제 떨어지고 추락하나. 막 그 집안 전체 안 믿는 집안까지 다 난리가 났대. 목사님 목사님 하면서 그게 얼마나 가겠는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꼭 사람을 보는 게 아니고 저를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예수님을 가까이 하면 제일 귀한 일이죠. 그 소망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도 꼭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람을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을 때 교회는 하나 되고 그 안에 생명이 솟고 소망이 솟는 줄 믿습니다. 자녀들하고도 화기애애 좋다. 그건 아무 소용없어요. 애들이 언제 바뀔 줄 알고 부모님이 언제 바뀔 줄 알아요. 그런데 화기애애하고 좋을 때, 야, 너희들에게 향하신 하나님 은혜가 얼마나 소망이 있고 크냐. 주님이 꼭 지켜주시리라. 그게 중요해요.
우리 가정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귀하시냐. 때론 어렵고 힘들지만 주님이 끝까지 세워주시리라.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로 그 역사 축복이 있기 바랍니다. 지금 또 오미크론 그거 나이지리아 부부가 무슨 뭐 선교사인지 목사님이었다라고 그게 거짓인지 진실인지 퍼져서 또 지금 인터넷에 난리에 난리죠. 그 답답하다. 저는 이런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 뭐 하나 있으면 전부 댓글이 뭐예요? 선교? <laughs> 하고 이렇게 뭘 누가 뭐 이렇게 어떤 언론에서 흘렸나 봐요. 거기 갔다 온 것이 기독교 쪽 아닌가 하고 그게 아주 소란스러워요. 그럴수록 우리 성도들은 깨어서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고 그 은혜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도에 진짜 바보 같은 교회들, 뭐 예배 드리는 게 맞다. 그런데 예배 드려서 사람을 상하게 한다면 예배 안 드리는 게 맞다 뭐 하면서 이 코로나 때 예배 안 드리겠다고 뭐 프랭카드도 걸고 뭘 붙이고 해서 보도되는 교회들이 여러 교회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걸 보면서 저는 이런 한심한 목사들이 있나. 지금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그 바보 멍청이들은 도대체 잘난 척하고 지역사회와 같이 해야 된다고 하면서, 에? 코로나 퍼져서 뭐 어쩌고 한다면 예배 안 드리는 게 맞다 한 사람들, 지금 그 사람들 예배 안 드릴까요? 정부는 뭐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멈춤은 없다. 오천 명이 아니라 만 명이 되더라도 멈춤은 없다. 그리고 가정에서 치료할 거다. 이제 병상은 없으니까. 근데 가정에서 혼자 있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혼자. 혼자 가정치료 돼요? 말도 안 되는 얘기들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오미크론이 무섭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또 거리두기 해야 되는데 거리두기 하려니 선거 있지. 만만치 않지. 그러니까 그게 다 뭐냐면 백성을 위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교회는 나아갈 바는 하나예요. 오직 예수입니다. 그 은혜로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뭐 정부나 여러 속에서는 얘기를 해도 지금 뭐 식당, 카페 뭐 할 거 없이 수도 없이 바글바글해요.
교회가 한 자락 얹히면서 뭐 이러면은 뭐 요러니까 교회가 예배 멈추는 게 낫다 뭐 했다. 작년은 뭐 오월달 뭐 이런 때 얼마나 많은 어리석은 교회들이 출연해가지고 딴소리를 했어요. 예배 드리면 죄인인 것 마냥. 우리는 그러지 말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오직 내 생명은 주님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배짱이 뭐예요? 아, 그러다가 진짜 목사님 어려움 겪으면 어떻게, 아니, 아무리 어려움 겪어도 뒹굴고 뒹굴다가 서도 우린 천국 한복판이에요. 누구도 안 갈 수 없고, 우리가 또 죽음을 맞이하면 아이고 하고 슬퍼하지만 우리도 눈 깜짝한 사이에 삼십 년 가요. 이 종도 보세요. 엊그제 육 학년 같은데 아유 깎아머리 깎아야 되나 안 깎아야 되나, 아유 참 중학교 가기 싫다. 왜? 머리 빡빡 깎아야 돼서. 그러던 게 엊그제예요. 그런데 애가 어른이 돼서 애들이 둘이에요. <laughs> 그 애들도 초등학교를 훌쩍 지났어요. 그게 인생 아닙니까? 우리의 담대함은 뭐예요? 순간적인 죽음의 공포는 있을 수 있을지 몰라도 아무리 뒹굴고 뒹굴어도 아오지 탄광이 아니라 어디를 뒹굴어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천국 한복판에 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단순한 마음, 지극한 마음으로 오직 예수 주님만 본받아라. 나도 주님 따르니 너희들 예수님 본받는 거 어려우면 나를 본받아라. 바울은 그렇게 얘기하면서 뭘 얘기하는 거예요? 나를 본받는 체크가 아니고 예수님을 다 같이 쳐다봐 고린도 교인들이 한 마음이 되고 한 뜻이 되어라. 꼭 그 축복 역사 응답 있기 바랍니다. 당진 기독교연합회도 작년에 서신 여러 번 보냈어요. 우리 당진 기독교연합회는 당진에 코로나 환자 한 명만 발생하면 모든 예배를 멈추겠습니다. 그래서 요 앞에 대형 교회에서 목사님 예배 드리시나요? 하고 전화도 왔어요. 그, 그, 아, 드립니다. 왜 예배 안 드리면 큰일 납니까? 그 지금은 어때요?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 지금 다 드려요. <laughs> 막 몇십 명씩 나와도. 우리는 한결같은 진리를 가지고 돈으로 사는 사람 아니에요. 세상으로 사는 사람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으로 세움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쉬운 건데 우리는 어렵게 사는 거 아닌가.
그냥 예수님 하면 쉬운 건데 그 쉬운 걸 해보려고 온갖 신학을 다 하고 그 신학을 다 하고 나서 예수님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걸 또 못해서 또 요한계시록이 어떻고 율법이 어떻고 또 구약 어디는 어떻고 그걸 다 합쳐서 예수님 오늘도 주님이 은혜 주시어 우리 교회 살고 가정이 살게 하시고 네 주님 안에 살아있는 귀한 백성들로 서게 하옵소서. 그 속에 각양 은혜를 주셔서 가정직장 사업 자녀들 앞길이 다 열리게 하시고 우리 가정의 삶, 직장, 사업, 또 자녀들 앞길과 미래의 삶에 늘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고 우리 교회도 든든히 지켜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